아니 여기다가 9, 10, 19로 막 이거 돼지바 편의점에서 사가지고 막대기에 쿠폰 번호 쓰면은 줬던 건데. 아니 잠깐만. <laughs> 야, 유니크 파츠를 왜 다 하고 있어? 아 이거 돼지바 리뷰해야 되는데 컨텐츠 속에 컨텐츠. 잠깐만요. 예, 이거 <laughs> 제가 1등하면 안 돼 이거. <laughs> 아니 이상. <laughs> 아니 이거 왜 타고 있어? 어? 아니 이거 부스터 쓰면 개 아니. 야, 여기서 홍빛별님이 제일 잘하시는 분 같아. 아, 안되겠다. 이거 난이도 조절 좀 할게. 이분 너무 혼자 달린다. 아니야. 기다리는 건가? 아, 기다리네. 아는 사람들끼리 하나봐. 아닌가? 아닌데? 너무 열심히 하는데. 이거 좀 혼 좀 내야겠다. 아니 이런 뉴비들 상대로 이렇게 열심히 한다고? 이거 차 일단 뒤집어 보고요 일단. 네, 차 좀 뒤집어 줄게요. 아, 뉴비를 아껴야지. 몸싸움이 거의 핵 수준인데? 아, 저는 1등 안 하죠. 예. 저는 이렇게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게 일단 이 사람을 막을 거예요. 이렇게 막은 다음에 우리 팀은 1등으로 보내면 안 돼. 상대팀 1등으로 보내고 그 다음에 저게 지금 4등을 리타를 시키는 거죠. 그렇게 해서 2등, 3등을 해도 우리가 이길 수 있다. 이런 밸런스가 살짝 맞다. 우리 팀 이겼다. 뭐지 이 청정수는? <laughs> 와, 여러분들 잘하시네요. 저 카트 오랜만에 하는데 돼지바가 있네요. 하, 내일 6교시 수학이에요. 유유. 수학 너무 싫어. 유유. <laughs>
미친놈인가?
응새끼인가.
뭐 하는 새끼지?
저는 영어요. 뭐야? 혹시 여러분들은 나이가? 저 11살이요. <laughs> 난 일이 너무 싫어. 뭐야, 성인이야? 저는 12살이에요. 제가 형이네요. 히히. <laughs> 아, 내가 원하는 카트라이더가 이거야. 어? 이게 얼마나 좋아. 아, 홍빛별님. 아이, 또 혼자 달리네 진짜. 아이, 혼자 달리지 말라고요. 저기 저 1등 줘야 된다고. 그렇지. 아, 근데 내가 돼지바 타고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게. <laughs> 오예, 또 이겼다. 응, 안 들어가. 아, 다 왔는데 어라를 안 들어. 아니 택배 와서. 아, 저 카트 <laughs> 친구 없는데 혹시 님들 나이가? 저 12살. 저 10살이요. <laughs> 아니 씨, 10살, 11살, 12살이. 저는 30. <laughs> 야, 내 친구다. 친구라고 말하고 싶은데 친구라고 말을 못하겠어. 야, 여자야? 이모래 바로. <laughs> 이모, 그거 카트 왜 타세요? <laughs> 아, 이렇게 웃기네 진짜. 야, 이모, 야, 이모랑 같이 가. 아이, 야, 니들끼리 왜 달려? 아, 이거 이러면 안 되겠네, 어린 놈들이. 어? 물론 나도 12살이긴 한데. 어? 야, 아, 이모랑 같이 달려야지. 아, 나 진짜 돌아가라 이놈아. 아, 몸싸움 개쎄 모임? 와, 요즘 11살 카트라이더 실력 지린다 진짜. 아니 이거 <laughs> 아니 야, 이 뭐냐 이거? <laughs> 아니 씨, 야, 몸싸움 존나 세. 야, 이모랑 같이 달려야지. 이모 내일 출근해. 고맙다. <laughs> 이모, 근데 그거 알아요? 2002년 월드컵? 이야, 그때 박지성이 지렸는데 가슴 트래핑 초딩 맞죠? 님들 근데 형독 알아요? 이모 형독 알아요?
내기나 해라.
<laughs> 이모 예뻐요. 야, 이거 이모 범죄시키려고 이런 무적의 촉법소년들. 이씨, 안돼 안돼. 야, 이거 지금 혼 좀 나야겠다 너네들. 우와, 야, 몸싸움 존나 세. 야, 이거 한 수 배워야겠다 이 사람한테. 야, 얘 봐봐. 막는다 막는다. 와! 야, 근데 늦게까지도 다 게임을 하는구나. 내가 저 나이 때는 포트리스 한 판 하고 싶어서 진짜 컴퓨터 몰래 키고 싶어도 그 옛날엔 SSD가 없으니까 컴퓨터 하나 키려면은 부왕 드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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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르륵. 그러면 이제 순간 민수, 너 컴퓨터 켰어? 어, 아니야. 아, 실수로 실수로. 빨리 꺼. 내일 준비물 챙겼어? 일기 썼어?
야, 옆집 쟤는 가정통신문 받아. 너 왜 가정통신문 안 가져와? 야, 근데 왜 다 안 달리냐? 뭐야, 시간이 멈췄나봐. 근데 쟤 JJW 착하다. 이모 인솔에서 오는 거 봐봐. 차기 분대장감이야 아주. <laughs> 뭐해? 커플이냐? 어? 그럼 사고인데? 그건 우리가 정해요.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뭐야. JJW임님 달력님 이쁘세요. 야, 이놈들 벌써부터 까져가지고 많이 이쁘지요. 오, 저는 관심 가지면 안 돼요. 저는 큰일 납니다.
부럽다. 저 막게마고 자볼게요.
네네. 야, 근데 나 이거 시청자 계정도 하는 건데 나 왜 여기 빠졌냐? 아니, 여기 예능이 재밌네. 여기 드라마가. 안 되겠어. 지금 JJW 질투나게 해야겠다. 저 달령님이랑 같이 달려가야지. 과연 질투를 할 것인가? 자. 오, 기다려준다. 어, 뭐야? <laughs> 우와, 커졌어! 야! 달령님! 못 들어가요, 여기. 오른쪽으로 우회! 이거 못 들어가요. 내가 일부러 막는 거야. 아니, 오른쪽으로 가시라고. 이거 못 들어간다고요. 아니, 밀어드릴게요. 모맥으로. 아니, 왜 좀 안 밀리셔? 아니, <laughs> 오른쪽으로. 예, 그렇죠. 그래야 작아져요. 아, 휴. 야, JJW. 이 정도는 돼야지. 너는 뭐 하고 있는 거야? 어? 야, 갑자기? <laughs> 갑자기 사라졌는데? <laughs> 어? 아, 나는 인솔하는가, 인솔. 또 커진다, 이러면. 엄마! 어! 야! JJW 지금 막 기다리고 있어. 너는 나쁜 남자야. 어떻게 버리고 갈 수가 있어?
돼지바야.
네네. 돼지바나 먹어. 아니, 드라마가 이렇게 끝난다고? 아, 씨발, 나 오늘 잠 못 자! 돼지바로 왜 끝나냐고! 야, JJW 강퇴당했어! 야, 뭐야, 지금 설마 뺏으려고 지금 이거. 아, 이모 여기 있잖아. 이거 혼자 차지하려고. 이놈. <laughs> 나쁜 녀석일세 이거. 아, 게임 시작했어. 나만 빼고. 지금 오신 분들은 무슨 상황인지 모르겠는데 원래 컨텐츠가요, 시청자 계정 들어가가지고 희귀한 거 타면서 하는 거였어요. 하는 거였는데 진짜로 갑자기 청정수가 있는 되게 순수한 방을 들어갔어요. 그래서 아, 뉴비는 지켜야겠다 해가지고 뒤에서 지켜보기만 했죠. 근데 문제는 거기서부터 시작됐어요. 나이를 물어본 순간부터 갑자기 판이 바뀌었어요.
뭐 뉴비 학살이에요. 저 타임어택 하고 있는데 유저 떠난 건 제 잘못이 아닙니다 형님. 님처럼 지금 카트 방송 보기만 하고 게임을 안 하니까 망하는 거니까 형님. <laughs> 방송 봐주는 거가 감사한 줄 알아. 그건 인정입니다 형님. 감사드립니다 형님. 못 가면 좀 비켜주지. 와우. 그 레디 안 할걸. <laughs> 합법 강퇴. 저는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